등문공 하 십 장. 청렴도 정도껏 해야죠. 청렴하게 살아간다는 것은 칭찬받을 만한 삶이고 오늘날도 세상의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공직자를 청백리라 하여 높이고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분별하는 안목이 있고 정당하지 않다면 구차스럽게 취하지 않는 자세를 청렴이라 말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가 청렴이라 할 수 있을까요? 제 나라 사람인 광장이 자랑삼아 말합니다. 제가 아는 진중자는 어찌 진실로 청렴한 선비가 아니겠습니까? 오릉이란 땅에 거처할 적에 사흘 동안 먹지 못하여 귀에 들리는 것이 없으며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 빈곤함이 이와 같았음에도 남들에게 먹을 것을 구하지 않다가 마침 우물가에 배 하나가 떨어져 있었는데 벌레가 알맹이를 거의 반이 넘게 파먹은 상태였습니다. 간신히 기어가서 따먹었는데 힘이 없어 세 번이나 빨아 넘긴 이후에야 귀가 열리고 눈이 보였답니다. 지극히 청렴한 사람이 아니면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제 나라 선비들이 모두 부귀에 빠지고 명성을 쫓는데 증자만이 청렴함을 지키려 하니 나는 반드시 그를 제 나라 선비 중에 으뜸가는 거백이라 생각한다. 그렇지만 중자의 행위를 어찌 청렴한 선비라 할 수 있단 말인가? 만일 중자의 지조를 충실히 채워나간다면 지렁이처럼 세상에 구하는 것이 없어야만 그 청렴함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과연 가능한 일이겠는가? 왜냐하면 지렁이는 위로는 마른 흙을 먹고 밑에서는 황토물을 마심으로 하나라도 세상에서 구함이 없이 스스로 만족할 수 있기 때문이다. 세상에 주변에 의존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단 말인가? 중자가 사는 집은 청렴한 백이가 지은 것인가? 아니면 도척 같은 도둑의 왕이 지은 것인가? 또 그가 먹는 곡식은 백이가 심은 것인가? 아니면 도척이 심은 것인가? 중자가 과연 의로움 하나만으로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이것은 알 수 없는 일이다. 이것이 청렴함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 중자는 몸소 신을 짜서 신고 그 안에는 길쌈하여 바꾸어 먹고 살아갑니다. 이것은 다 스스로의 힘으로 먹고 사는 것이지 의롭지 않는 것을 남에게 취한 것은 아닙니다.
자네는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먹고 사는 것을 청렴하다고 하는가? 중자의 처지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음을 모르는구나. 중자의 집안은 제나라에서 대대로 벼슬하였다. 형인 대가 합당에서 받은 복록이 만종이었는데 이것은 국가로부터 받은 떳떳한 복록이고 의롭지 못하게 얻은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그는 형의 복록을 의롭지 못한 것이라 여겨 먹지 않았으며 형의 집을 의롭지 못한 집이라 하여 거처하지 않았고 형을 피하고 어머니를 떠나 오릉에 살았던 것이다. 그러던 그가 어느 날 고향집에 돌아와 보니 자기 형에게 살아있는 거위를 선물로 보내준 자가 있었는데 바로 이것은 교제하는 떳떳한 예법이다. 그런대로 그는 이 말을 찌푸리며 말하기를 이것은 의롭지 못한 물건이다. 저 꽥꽥거리는 것을 어디에 쓰겠는가 라고 말하였다. 후일에 그 어머니가 이 거위를 잡아서 그에게 먹이고 있었다. 그때 형이 밖에서부터 돌아와 비웃으며 말하기를 내가 지금 먹는 것은 지난번 받았던 꽥꽥거리던 것의 고기이다 라고 말하자 그는 밖으로 나가 그것을 토하였다. 그 형이 남에게서 받은 물건이 의롭지 않은 것이다 하여 그런 것이다. 그렇다면 어머니가 해준 것은 의롭지 않다고 하여 먹지 않으면서 아내가 길쌈하여 바꾼 곡식은 먹고 형의 집은 의롭지 않다고 하여 거처하지 않으면서도 오릉에는 거처하였다. 그러나 그가 먹고 사는 모든 것이 의롭다고 장담할 수 있겠는가? 여기서는 안 되고 저기서는 되니 이러고도 어찌 그 지조를 채울 수 있겠는가? 중자와 같은 자는 지렁이처럼 구하는 것이 없이 스스로 만족한 다음에야 그 지조를 철저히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다. 사람이 어찌 지렁이처럼 살 수 있으며 또한 어찌 중자의 청렴함 같은 데 이를 수 있겠는가? 맹자는 청렴의 가치를 드높입니다. 부정부패에 연루되지 않으려는 진중자를 으뜸으로 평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청렴에도 정도가 있습니다. 진중자는 스스로가 정한 지조를 지키려고 형을 피하고 부모를 떠나서 자기 가족끼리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국가로부터 정당하게 받은 형의 복록조차도 의롭지 못한 것이라 생각하거나 형에게 온 선물조차도 뇌물로 간주하고 먹다가로 토해낼 정도였습니다.
맹자는 그러한 행위를 과연 청렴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 반문합니다. 모든 관계를 끊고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지렁이에 비유하기까지 합니다. 흙이나 파먹고 살아가는 지렁이처럼 제 자신은 청렴하다고 자부할지 모르지만 인간 관계를 저버리고 도도하게 독야청청 살아가는 삶을 과연 청렴하다고 말할 수 있느냐는 것이지요. 인륜을 무시한 은둔자의 청렴을 무의미하다고 보는 유학의 주장은 일관됩니다.